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리뷰를 하러 나왔는데요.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차량은 쉐볼렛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. 다들 쉐볼렛 많이 아실 거예요. 요즘에 정말 한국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, 그다음에 그 중에서도 조금 중간, 맏형은 아니지만 바로 아래 등급, 그래도 맏형보다도 판매량이 더 많은 차량을 보실 수 있는데, 바로 이 앞에 있는 말리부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. 지금 신모델은 아니고 이 전 모델이라고 보시면, 지금은 이제 전전 모델인가요? 예, 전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여기 앞에 있는 말리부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먼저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은 2016년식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 72,000km 밖에 달리지 않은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, 쉐볼렛 말리부 LTZ 등급의 차량입니다. 거기에 또 알로이 휠까지 들어갔습니다. 이건 알로이 휠은 살짝 옆에서 보여드리고요. 일단 먼저 앞면부 보시면은 지금 뭐 나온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앞에는 조금 더 그 미국 차라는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. 예, 지금은 좀 더 날렵해지고 스포츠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지만 요 모델만 해도 전체적으로 그 미국 차의 이 빵 큰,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예, 일단 먼저 뭐 그릴은 이제 쉐볼렛의 갈라진 그릴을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헤드램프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상당히 커요. 헤드램프가 상당히 크고 직관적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본네트 보면은 본네트에도 캐릭터 라인이 많이 들어갔어요. 예, 확실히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앞에는 좀 날렵하지만 그래도 점점 오면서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타이어 상태는 80%? 네, 80%, 90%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뒤에도 전체적으로 여기도 깔끔해요. 네, 운전석이라고 그런지 되게 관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반대쪽은 어떤지 이따 보여드리고요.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로 넘어오시면은 뒤에 느낌도 지금 말리부랑은 좀 많이 달라요. 네, 느낌도 이 4구 램프가 리어 램프가 들어가서 좀 더 느낌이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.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빠져 있네요. 예. 그 다음에 트렁크 열면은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예. 제 생각에 뭐 그랜저보다는 조금 작을 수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, 상대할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6대4 폴딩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보시면은 지금 후방 센서 달려 있고 후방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깔끔하네요. 예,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또 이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지금 문콕 기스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쉐볼렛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저도 요 점은 조금 좋은데, 여기 뒷자리에도 제가 키를 갖고 있잖아요. 뒷자리에도 닫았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. 거의 대부분 앞자리만 있잖아요. 근데 뒷자리까지 있어서 가끔씩 뭐 주행이 아니라 뭐 주차해놓고 뒷문에서 못 꺼내야 될 거 있는데 굳이 열려면은 여기까지 가가지고 버튼 눌러야 돼요. 근데 여기서 딱 열고 바로 꺼낼 수 있게, 이런 거는 쉐볼레에서 아주 획기적인, 예, 정말 예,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렸고요. 바로 실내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시죠. 네, 이렇게 실내 들어와서 엔진 한번 걸었는데요. 일단 먼저 실내 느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상당히 진짜 안에서 느껴지는 게 저는 쉐볼렛 인테리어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예. 이쪽 전체로 보면 되게 수평 대향적이에요. 그 다음에 곡선도 많이 들어갔고 여기에 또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서 좀 더 인테리어에서, 예, 실내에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, 예, 여기 파란색으로 해가지고 지금 ambient light까지 들어갔거든요. 예, 이런 느낌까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일단 여기 중간에 이 디테일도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. 예, 카본 파이버 같은 느낌? 예, 그런 무늬가 살짝 들어갔고요. 크롬 라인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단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, 그 다음에 음성인식 기능, 핸즈프리 기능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계기판도 보시면은 계기판도 그 카마로에서 느껴지는 그런 계기판, 그 다음에 좀 쉐볼렛에서 좀 추구하고 있는 이 동그란 계기판이 아니라 이렇게 네모반 듯한, 예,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이 핸들도, 예, telescopic은 아니지만 그래도 핸들 위아래, 그 다음에 앞뒤로 뺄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스마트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으로 넘어오시면 일단 먼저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여기에 이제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퀵 버튼도 이쪽으로 터치로 빠져 있고요. 그다음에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미디어 사용도 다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R을 놓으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, 그러니까 후방으로 넣는 순간에 또 사이드 미러도 지금 사이드 미러 전체적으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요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예, 이건 쉐보렛은 항상 이렇게 조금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수납 공간이 딱히 없다 보니까 요런 데다가, 예, 마련해 놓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뭐 비밀 공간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예, 추가적인 핸드폰 뭐 아니면 지갑 같은 것도 숨겨 놓을 때 좋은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이제 공조 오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공조장치도 들어가 있죠. 지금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열선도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이 이쪽으로 빠져 있는데, 이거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조금만 적응하면은 운전하다가 급할 때 바로 여기 그 기어 노브에서 바로 이렇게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더 사용하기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언락 버튼, 버튼 다 이쪽으로 빠져 있고, 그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버튼, traction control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쪽으로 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긴 컵 홀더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옵션 많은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요. 바로 뒤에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. 네, 이렇게 뒷자리 공간 앉았는데요. 뒷자리 공간도 이 정도면은 공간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머리 공간도 괜찮고 무릎 공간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. 그 다음에 뒷부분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제 열선 시트는 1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armrest가 상당히 귀엽고 작아요. 네. 그다음에 컵 홀더 두 개 있고요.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네, 이 정도면은 중형 세단에서, 준대형 세단에서 느껴질 만한 그런 공간을 보실 수 있고, 이 정도면 뭐 장거리 여행해도 불편함 없다고 보여집니다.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. 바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총평 전에 엔진 한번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일단 먼저 엔진 상태도 깔끔하고요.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네, 엔진 소리도 이 정도면 상당히 정숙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지금 뭐 해봤자 72,000km잖아요. 네. 뭐 지금 3년 정도 됐는데 72,000km면 적당히 탔다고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powertrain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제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는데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72,000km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쉐보레의 말리부 LTZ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실내 공간에서도 어느 정도 공간을 잘 뽑아냈다고 봅니다. 저희 현기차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대응할 만한 그런 공간은 나온다고 보고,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중형 세단에서 봤을 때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정말 인테리어 느껴지는 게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걸 많이 느껴지는데요. 확실히 중형 세단에서 느끼지 못할 고급스러움까지도 살짝 느껴질 만한 그런 옵션까지 있다고 보여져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차량 리뷰를 해드렸고요. 저희는 좀 더 좋은 차량, 재밌는 차량 돌아올 계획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